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활절을 맞아 부산에서도 현장 예배를 한 교회가 전체 절반을 넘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해외 방문자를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계속 나오는 데다 아직 고강도 사회적 물리적 거리두기를 시행 중인 만큼 방역당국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대형 교회입니다. 신도 수만 천이백여 명. 코로나십구로 현장 예배를 자제했지만 부활절인 오늘은 교회 문을 열었습니다. 마스크 착용과 손 소독, 발열 상태를 확인한 신도들이 속속 예배당으로 들어갑니다.
예배를 드리는 게 맞고 또 우리가 국가에서 이게 거리를 제한해서 교제도 제한하고 그래서 큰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휴일 현장 예배를 진행한 교회는 구백오십이 곳, 지난주보다 이백삼십여 곳이나 늘었습니다. 부활절을 맞아 부산의 교회 절반 이상이 현장 예배를 추진키로 하면서 방역당국도 일일이 교회를 찾아다니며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해외 방문자로부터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가 계속 나오면서 집단 감염 우려 역시 여전한 상황. 현장 예배를 보는 교회를 빠짐없이 점검하기 위해 시청과 각 구군, 경찰 공무원 수백 명이 동원됐습니다.
천 명 이상 되는 교회에 대해서는 부산시에서 경찰청과 합동으로 저희도 점검하고 있고, 천 명 미만은 구군에서 역시 경찰청과 합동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종교시설은 지침에 따라 집회를 열 때 이 미터 떨어져 앉기 등 여덟 가지 방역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일부 교회에서는 여전히 최근 이 주 이내 해외를 다녀온 이력을 확인하지 않는 등 방역에 구멍을 보였습니다.
작은 교회들은 다 이제 소독하고 이런 건 다 잘하고 있어요. 명단 같은 거가 조금 이제 그래서 명단 좀 적으세요.
네.
억지로라도 적으셔야 됩니다.
합동 점검 결과 교회 열아홉 곳에서 방역수칙 위반 스물네 건이 적발됐습니다. 부산시는 적발된 교회에 일 차 행정지도를 내리고 이들 중 확진 환자가 나오면 입원비, 치료비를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또 아직 고강도 사회적, 물리적 거리두기가 진행 중인 만큼 집단 행동을 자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